안녕하세요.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저와 함께하는 20분 홈트레이닝으로 준비를 하였고요. 층간소음 없이 하지만 유산소의 효과가 날 수 있는 그런 동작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매트 준비해놓고 천천히 걸어볼게요. marching을 하고 무릎을 가슴 위로 올릴 건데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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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크게 크게 다리를 쭉 올릴 거예요. 어떻게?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가슴으로 올릴 건데 한번 양손을 머리 위로 후, 후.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니까 좀 더 힘들죠. 네, 이 손을 머리 위로 올리면 심장박동수가 좀 더 빨리 오를 거고요. 여러분들의 유산소의 효과에 좀 더 도움이 된다는, 그리고 당연히 힘도 더 들겠죠? 복근을 조이면서 복근의 힘으로 이 다리를 끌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가슴으로 가도록 후, 후, 양손을 머리 위로 쭉쭉 올리고 동작을 크게 크게 당기면 되겠습니다. 후, 호흡하셔야 되죠? 네, 아직까지 몸이 잘 안 풀릴 수 있으니까 이 동작을 좀 하고 다음 이어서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은요, 킥을 할 건데 앞으로 킥을 차면서 발끝을 세우고 그리고 팔을 쭉 끌어오는 동작이에요. 후, 프론트 킥이죠? 뒷다리 스트레칭 해주면서 후, 시원하다. 후, 호흡해주고 아까처럼 복근의 힘으로 이 다리를 끌고 오더라. 그리고 팔은 멀리 멀리 뒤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의 팔을 뽑아서 앞으로 가져온다고 생각하고 킥을 해줘야 돼요. 킥해주고 발끝 펴주고 쭉쭉쭉 후, 4, 후, 3, 후, 2, 1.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우리 스쿼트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발끝이 살짝 아웃이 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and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and up. 좋아요. 셋, 넷, 다섯, and up. 내려갔다가 엉덩이 뒤로 빼고 앉고 무게중심 뒤꿈치 후 일어나면서 엉덩이 조이기 천천히 내려가고 가슴 펴고 보여줘야 되죠? 옆에서 봤을 때 등이 구겨지지 않도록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후 엉덩이 조이고 후. 천천히. 하지만 여러분들의 근육을 느끼면서 엉덩이 뒤쪽으로 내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앞뒤에도 자극이 갑니다. 후 호흡 내쉬면서 앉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에다가 뒤꿈치를 들어볼 거예요. 하! 밸런스까지 잡히죠? 안정성까지 돼요. 코어의 안정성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동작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후! 내려왔다가 후! 내려왔다가 호흡 내쉬면서 뒤꿈치 드는 거예요. 뒤꿈치. 후, 뒤꿈치 들고 있나요? 중심 흔들리지 않으려면 복근에 힘 줘야 돼요. 그래서 쭉 올라갔을 때 이 종아리 뒤에 근육 써주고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통제하면서 복근에 힘 주면서 이 동작을 합니다. 천천히 내려가고 2 and 1. 잘하셨어요. 마지막. 후! 그 다음 우리 이제 버피를 걸어서 내려갈 건데요. 손 놓고 걷기, 걷기 한 후에 플랭크죠. 발 아웃, 아웃. 그리고 걷기, 걷기, 손 만세, up, 다시 다운, 걷기, 걷기, 오픈, 오픈, 걷기, 걷기, 손 만세. 내려오고 하나, 놓고, 놓고, 걷기, 걷기, 올라와서 만세. 잘하고 계시죠? 놓고, 걷기, 걷기, plank, 아웃, 아웃, 걷기, 걷기. 후! 손을 올림으로써 여러분들의 이 심폐지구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쭉쭉 통제하면서 안정성 쓰면서 후, 양손 올리고 내려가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동작이 하나하나 할 때마다 제대로 할 때 이 효과가 엄청 좋아요. 천천히 하면서 올라가고 후, 마지막 하나 해볼까요? 마지막! 내려가고 내려가고 플랭크, 걷고 걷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손 후! 잘했습니다. 제자리에서 천천히 걷기. 네, 천천히 걸으면서 아까 했던 동작으로 다시 좀 돌아와 볼 거예요. 무릎 가슴으로 올리면서 복근 당기기. High knees죠? 양손을 머리로 쭉 높이 올리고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오더라. 호흡 내쉬면서 복근 조이기. 우리 한 번 더 반복할 거니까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그 다음에 스쿼트 들어갈 거예요. 스쿼트 벌리고 내려갔다가 and up. 이번에는요 바로 들어갈 건데 손을 같이 내려갔다가 heel up 하면서 손 들어 올리기. 내려갔다가 heel up 하면서 손 들어 올리기. 내려갔다가 up. 땅에 닿을 수 있다라고 하면 다 볼까요? 땅에 닿고 up. 다시 내려갔다가 땅에 닿고 up. 가슴 펴줘야 되고 등 굽어지면 안 되죠? 똑같아요. 나머지는 컨트롤하고 뒤꿈치 들고 천천히 내려가고 후 내려가면서 엉덩이 뒤로 빠지면서 무게중심 뒤에 허벅지 안쪽에 힘주고요. 내려갔다가 손 들어 올리면서 후 천천히 복근 힘줘야 돼요. 복근 당기기, 코에 힘주고 천천히 내려가고 후 호흡 내쉬면서 뒤꿈치에 무게 실리게끔 무릎 앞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중심 잘 잡고 후 손을 올릴수록 여러분들의 그런 심장 박동이 더 빨리 올라가요. 그쵸? 후, 두 개만 더. Two. 아까보다 조금 더 힘들죠? One, last one. 후, 잘하셨습니다. 버피 걷기 앞에서 손 올리고 내려왔다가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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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랭크 아웃. 이때 이렇게 몸이 흔들리면 안 돼요. 잘 고정시키고 걷고 걷고 up 놓고 걷기 걷기 스텝 올라오고 올라오고. 버피를 이거 뛰면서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심폐지구력, 유산소 효과도 있고 힘들어요. 이렇게 걸으면서 하나하나 통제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이게 막 바운스를 하는 게 아니고 모멘텀을 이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힘든 거예요. 즉, 모멘텀을 이용하면 안 된다는 말을 하는 거고요. 후! 여러분들 근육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제대로 하는데, 그리고 호흡도 같이 쉬는데 있습니다. 후, 복근 당기고 어깨 뒤에서 멀어지게 놓아야 되죠? 어깨 긴장 풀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엉덩이 근육 조여줘야 돼요. 내려왔다가 천천히 후, two, 두 개만 더. 걷기, 걷기, up. 네, 좀만 더, 좀만 더. 화이팅, 화이팅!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 나란히 놓고 복근 당기고 허리 처지지 않게 놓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오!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 좀만 더. 스텝, 스텝, up, up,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중간으로 오고요. 이번에는 뭐 할 거냐? 제가 약간의 킥복싱 무브를 좀 보여드릴 건데 옆으로 대각선으로 서서 다리 한쪽 앞에 놓고 한쪽 뒤로 놓을 거예요. 그래서 살짝 굽히는데 무릎이 많이 굽어지는 게 아니고 살짝만 양손 위 머리를 올리고요. 후, 후. 우리 첫 번째 했던 동작이랑 거의 같은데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해서 무릎을 살짝 굽혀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후, 좀 빨리 갈 거예요. 후, 이렇게 후, knee, pull, pull, 당겨, 야, 야, 손을 이용해서. 근데 지금 어디에 힘 많이 들어가죠? <laughs> 앞쪽에 있는 다리 엉덩이 왜 살짝 굽혀져 있거든요. 그쵸? 살짝 굽혀져 있기 때문에 지금 굽혀있는 다리가 상당히 엉덩이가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4 and 3. 숨도 차죠? 좀 더 낮게 가볼까요? 2, 1 and relax. 반대쪽, 반대쪽 똑같이 up. 처음에 이게 힘들면 살짝 살짝, 괜찮으면 좀 더 깊이. 무게를 이 뒤쪽에 있는, 이 앞쪽에 있는 다리 있죠? 엉덩이에다 힘을 줘야 돼요. 그래서 중심 잘 잡고 손 당겨서 가슴 당기기. 무릎을 가슴으로. 우리 첫 번째 했던 동작입니다. 뒷다리가 탄력 있게 힘주고 복근에 힘주고 어깨에서 멀어지게 후 3, 2, 1. 좀만 더, 좀만 더. And relax. 잘하셨어요. 호흡 가다듬고 다음은요, 좀 더 수월할 건데 힘들 수 있죠. 어떻게 다리 하나 쭉 펴면서 싱글 레그 하나, 둘, 갑자기 뛰다가 천천히 오니까 더 힘들죠? 힘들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중심이 잘 안 잡히면 살짝 터치, 일자, 엉덩이 조여줘야 돼요. 안 되면 벽 잡기. 벽 잡으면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 왜? 중심이 잘 잡히니까. 올라가면서 아니면 손 뻗어서 쭉 당기면서 후 뻗고 당기고 엉덩이 자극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엉덩이 근육. 안 되면 한쪽 잡고 하면 돼요. 이렇게. 3, 2, and 1. 복근으로 당겨야 되죠? And relax. 서 있는 다리도 상당히 힘들어요. 그쵸? 이 서 있는 다리 엉덩이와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처음에 힘들면 어떻게? 살짝, 살짝 놓고 후. 중심 잡아주면 돼요. 놓고 엉덩이 근육 느끼고 중심 잡기 힘들다. 한쪽 손 벽 잡고 중심 잡고 복근에 힘주고 허리도 힘줘야 되죠? 엉덩이 당겨주고 후 쭉 다시 들어오고 양손 뻗어서 당기기, 뻗어서 당기기. 중심 잘 잡히면 복근에 힘주고 복근에 힘주면서 팔꿈치 들어오고 등 조여주고 다시 후. 모멘텀을 쓰면 안 돼요. 훅 쓰면 안 되고 천천히 동작을 내려갔다가 중심 잡고 들어오고 다시 중심 잡고 들어오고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잡고 들어오고 벌써 땀이 막 나기 시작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해볼 거예요. 다시 처음 자세에서 당기기 knee pull, knee pull, pull. 아까보다 조금 더 깊게 내려가 볼 거예요. 좀 더 깊게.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다리가 좀 더 런지가 된다고 보면 되고요. 이 엉덩이가 당연히 힘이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무게가 이렇게 앞으로, 무릎이 숙여 있는 게 아니라 발 뒤쪽으로 가도록 호흡 내쉬고 팍팍 당겨주면서 컨트롤, 복근에 힘, 앞쪽에 다리 힘 많이 들어갑니다. 엉덩이 당기고 후, 후, 좀만 더, 2, and 1, and relax. 아, 엉덩이 장난 아니죠. 반대쪽. 지금 얼마 안 했는데 땀이 비 오듯이 쏟아져요. 저만 그런가요? 놓고 중심이 잘 안 잡히면 처음에는 천천히 천천히. 이번에 좀 더 깊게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아까보다는 좀 더 깊이 후, 준비! 2 and 1. 가볍게 다 가봅니다. 후! 후! 당기면서 등 쪽 조여주기. 후. 팔꿈치 당기고 대각선으로 엉덩이 힘주고 3, 좀만 더. And 좀만 더, 좀만 더. 다리 힘, 엉덩이 힘.
힘들어도 좀만 더 힘내서 후 and 4 and 3 손 위로 2 last one and relax. 잘하셨어요. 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죠? 서서 다리 하나 들고 그 다음에 천천히 중심 잡는 것 해볼게요. 내려왔다가 처음에 할 때 중심 잘 안 잡히니까 들어왔다가 내려왔다가 후, 들어왔다가 조이고 다시 내려왔다가 후. 이 동작 잘 되려면 무릎 살짝 구부리고 하면 훨씬 수월해요. 살짝 구부려서 조여주고 복근에 힘 당기고 양손 준비되면 그때 같이 뺨! 준비되고 천천히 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컨트롤하는 동작은 천천히 할수록 힘이 들어요. 잘 중심이 안 잡힌다 하면 이렇게 다도 괜찮아요. 알았죠? 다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동작을 하나하나 느끼면서 이렇게 엉덩이 근육 느끼면서 당기면 되겠습니다. 2 and last one. 우후, 잘하셨어요. 반대쪽 갈 거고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처음에 손 들고 하나 당기기, 팔 뒤로 쭉 당기면서 등 근육 조이기 후. 앞에 있는 다리 살짝 구부리죠? 살짝 구부려서 무릎 다치지 않게 놓고 엉덩이 쭉 근육 조여주고 후. 복근에 힘쓰고 중심 잘 잡힌다 싶으면 양손 놓고 후 들어오고 다시 당기고 후 조여주고 한 다리로 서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아이고, 중심 잘 안 잡히면 다시 괜찮아. 중심 잘 잡으면서 놓고 한쪽이 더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쵸? 저도 잘 지금 안 되는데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후 4 3 and 2 and 1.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지막 하나 더. 끝까지 조이기 and relax. 잘 하셨습니다. 우리 땀 좀 닦으실 분들은 땀 좀 닦고 물을 마셔야 되는 사람 물 맞고 이어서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뭐죠? 스케이트! 스케이트 갈 건데 우리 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멀리 멀리 가면서 깊이 훅 땅에 닿게 훅 닿게 한 다리 놓고 한 다리 뒤로 뻗고 손 닿기 다시 놓고 놓고 손 닿기 놓고 놓고 손 닿기 놓고 놓고 손 닿기. 얘를 좀 빨리만 해도 손이 땅에 닿잖아요. 그러면 엉덩이 쪽에 많이 자극 들어가고 특히 엉덩이 바깥쪽으로. 그리고 힘들어요. 왜냐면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쉽지 않습니다. 되게 쉬워 보이나요? 가슴 떨어뜨리지 말고 멀리 멀리 최대한 멀리 멀리 멀리. 손도 계속 써야 돼. 손도 크게. 땅바닥 짚어야지 운동돼요. 짚어서 엉덩이 뒤로 빼야 되죠? 엉덩이 뒤로 빼고 호흡 내쉬면서 3 and 2 and 1. 마지막. 잘하셨습니다. 힘들잖아요? 물 한 컵씩 먹고. 지금 제가 커피인데 커피 한 잔. 땀 좀 닦고. 진짜 땀 왜 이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네. 한 잔 먹고 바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땀 나는 거 보이시나요? 되게 좋죠? 마지막까지 파이팅! 다음에 푸시업이에요, 푸시업. 그래서 무릎 놓고 할게요. 무릎 안 놔도 되는 분들은 놓지 말고 머리부터 발까지 일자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한 번에 올라오고 다리 들기. 다리 들어서 어떻게 할 거냐? 무릎 놨다 펴기. 무릎이 땅에 닿지 않아요. 다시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한 번에 일어나고 플랭크. 여기에서 무릎만 굽혔다가 피는 거예요. 다시 놓고 무릎이 땅에 안 닿더라. 그러면 복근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tabletop 하는 건데 무릎이 안 닿게 땅바닥에 후! 올라오고 들고 무릎이 안 닿아요. 그냥 굽혔다가 드는 거야. 놓고 호흡 내쉬고 팔꿈치 안으로 굽게. 그리고 놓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조이고 한 번에 일어나기 빵야! 올라오고 다시 놓고. 잘했습니다. 두 개 더. 한 번 더. 우와! 올라오고 하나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오기 후! 올라오고 하나 쭉쭉쭉 일어나 볼게요. 일어나 볼게요. 우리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한 번만 더. 손 펴고 걷기 뒤로 걷기 푸시업. 그 다음에 이어서 할 거고 스케이터 멀리 멀리 가면서 다리 하나 뒤로 뻗으면서 휙 손이 땅에 닿아야 되죠? 휙 이러면 엉덩이 옆쪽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하다 보면 힘들어요. 그래서 끝까지 앉는 게 중요하더라. 엉덩이 뒤로 빼고 엉덩이 바깥쪽 여기 힘들어가는 거 느낌 오시죠? 후! 호흡 내쉬고 후! 좀만 더. 멀리 멀리 가야지 에너지를 많이 쓸 수 있어요. 멀리 멀리. 근력도 되고 유산소도 되는 후! 하루에 20분만 꾸준히 하면 다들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2. 좀 더 빨리 해볼까요? 1. 빨리 해도 되는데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해요. 잘했습니다. 푸시업, 플랭크 놓고 푸시업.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 허리 떨어지지 않게 엉덩이 들리지 않도록 일자로 놓고 한 번에 내려가기. 후! 놓고 플랭크. 이번엔요, 다시 무릎 놓기. 무릎 놨다가 펴는 거죠. 후! 놓고 무릎 굽혔다가 일어나기. 놓고 후! 무릎 놓고 일어나기. 무릎만 놓고 일어나는 거예요. 생각보다 쉽지만, 어렵지만 <laughs> 할만해요. 후! 푸시업 힘들죠? 저도 알아요. 푸시업 힘든 거. 좀 더 집중해서 어디에? 팔 뒤쪽, 가슴, 그리고 이 어깨 쪽. 후! 한번 밀고 팔꿈치 안으로 붙이고 복근 당기고 웨이브 타지 말고 한 번에 후! 일어나고 마지막 두 개! 두 개 하면 끝나. 두 개. 후! <laughs> 힘들다 힘들다. 후! 할 수 있어. 후! 마지막입니다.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에 일어나고 후! 일어났다가 놓고 쭉쭉쭉. 잘했습니다. 쭉쭉 골반 골반 하나하나 다리 몸물기 쭉쭉쭉 펴볼까요? 시선 다리 사이, 양팔은 머리 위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에 스트레칭, 그리고 이 어깨 쪽 가슴 눌러주세요. 어디로? 매트 방향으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차일드 포즈로 들어가겠습니다. 엉덩이 깔고 앉고 그 다음에 매트 밑으로 내려가서 팔 뻗기. 아 시원해. 쭉쭉쭉 늘려주고 걸어서 걸어서 늘려주기. 다시 반대쪽 쭉쭉쭉 제자리 제자리 한 후에 천천히 천천히 tabletop으로 들어와서 마지막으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쭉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앉아서 마무리 스트레칭 좀 해볼까요? 다리 하나 펴고 하나 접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손으로 여러분 그 다리를 잡아볼게요. 잡힌다면 잡고 아니면 상체 세워가지고 허리 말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죠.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깊이 내려갈 수 있도록 후, 좀씩 더.
천천히 올라오고 반대쪽 바꿔서 이렇게 다리 하나 펴고 하나 접어서 무릎 옆에 놓고 손 들어서 올리면서 팔 반대쪽, 발 반대로 쭉 잡아서 허리 안에서부터 쭉쭉쭉 멀리 늘어날 수 있도록 이 복근을 쭉 멀리 밀어서 허벅지에 붙인다는 생각으로, 그 다음에 가슴에 무릎, 그 다음 이마가 매트죠? 그러면 허리 안쪽에서부터 스트레칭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다리 앉아서 뒤에 누워서 다리 하나 올려볼게요. 크로스에서 올라간 다음에 가슴 펴고 앉으면 이거를 피규어 4 자세예요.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숫자 4 모양이죠? 그리고 무릎이 가슴이랑 가까워질수록 엉덩이 옆쪽에 시원하죠? 그새 시간이 다 갔네요. 그죠? 빠르죠? 근데 진짜 땀이 비 오듯이 흘리는 거 알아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 운동 다 하신 다음에 댓글로 어땠는지 알려주세요. 알았죠? 반대쪽, 후. 반대쪽 들어 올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가면 안 되고 바깥으로. 땀 많이 흘렸으니까 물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스트레칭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좀 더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로 우리 뛰지 않았거든요. 정말로 20분 동안 손 올려서 앉았다 <laughs> 일어났다 했는데 정말 운동이 많이 되네요. 그쵸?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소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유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